오므라이스, 김치 오므라이스 플러스 이게 뭐냐 이거? 돈가스? 아우. 야, 이거는 예술이다, 그지? 응? 어이구, 이거 봐라, 이거. 응? 응? 야, 이거 존나 맛있어. 저 참치도 넣었나봐. 응? 응. 돈가스? 응? 처음에는 요리 잘 못하고 그랬었는데, 아유, 요즘은 요리 존나 잘해. 뭐 만들어 달라 그러면은 순식간에 그냥 뚝딱뚝딱 나와버려. 사람이 역시 진화의 동물이라고 안 해버릇하고 그러니까 이게 안 하게 되고 그런 거지. 하면 금방 늘더라. 응? 응? 아? 음. 음. 마우스 이쪽이구만. 응? 맞아. 돈가스는 새로운 옷을 입을 때 그 옷이 간지가 나야 돼. 그리고 옷 테두리가 그 바삭바삭하게 잘 입고, 응? 맛이 딱 있어야. 응? 아, 좋지. 마지막 엑기스 딱 남겨놨지. 이거 돈가스에 싸먹으려고. <laughs> 마지막이고 또 이제 <laughs> 그렇지. <coughs> 진정한 우리 돼지들의 이제 우리들은 물 안 먹거든요. 수분을 웬만하면 이거 이제 탄산 딱 한번 헹궈주고. 역시 사이다는 칠성이지.